자, 오백팔십사 번 볼게요. 자, 이렇게 x랑 y랑 섞여있는 엄청 복잡한 식이 있대요. 근데 얘가 뭐래? x의 계수가 일인 두 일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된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때 두 일차식의 합을 구하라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x의 계수가 일인 두 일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된다는 건 뭐야? x 마이너스 뭐 어쩌고 x 마이너스 어쩌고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 해야 되는데 y가 같이 있네? y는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생각하면 지금 얘가 뭐야 결국? 이런 식으로 하고 싶다는 건 여기서 내가 x만 내가 중점적으로 내가 봐주겠다는 거예요. y는 그냥 숫자라고 생각해주면 돼. 그래서 x를 기준으로 한번 얘를 정리를 해줄게요. 그러면 x제곱 플러스 x 있는 거 다 묶으면 육와이 마이너스 사엑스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그리고 뒤에는 구와이제곱 마이너스 십이와이 마이너스 삼십이 이렇게 되겠죠. 그럼 내가 얘를 인수분해 해주고 싶으면 어떻게 해주냐면 이렇게 따로 보고 이거가 어떤 걸 곱해서 나온 거가 더해서 얘가 되면 내가 얘를 인수분해 해줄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얘를 인수분해 해줄게요. 구와이제곱 마이너스 십이와이 마이너스 삼십이는 보면 구니까 얘를 삼, 삼 이렇게 나눠주고요. 얘는 뭘로 나눌까? 사랑 팔로 나눠줘 볼게요. 어떻게 돼? 얘가 이십사고 얘가 십이니까 어? 십이만큼 차이 나네요. 그럼 마이너스 십이 나오고 싶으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얘가 결국 뭐야? x제곱 플러스 육와이 마이너스 사의 x 더하기 삼와이 플러스 사, 삼와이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겠네요. 어? 그러면 얘는 인수분해 했는데 그럼 얘를 보자. 어때요? 이거랑 이거랑 더하면 육와이 마이너스 사 나오죠? 그럼 얘는 뭐야? x, x, 삼와이 플러스 사, 삼와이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러면 결국 뭐가 되냐면 얘가 x 플러스 삼와이 플러스 사, x 플러스 삼와이 마이너스 팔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겠죠. 얘가 뭐야? x의 계수가 일인 두 일차식으로 인수분해가 된 거네요. 그래서 이때 두 일차식의 합을 구하시오 라고 했으니까 얘네 둘을 그냥 더해주면 돼요. 그러면 x 두 개니까 이엑스, 삼와이 더하기 삼와이, 육와이, 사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사겠죠. 답은 이게 되겠네요.